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통통한자 중국어 교육원입니다.
통통한자 중국어 교육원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게임은 상어아일랜드 게임인데요. 아주 어린 친구들부터 어른들까지 누구나 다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한자 카드를 준비해서 한자 게임을 할 거고요. 물론 중국어 게임을 하시고 싶으시면 중국어 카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게임 룰을 설명하지 않아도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하시고요. 스타트 버튼.
4개.
자, 이거 읽으세요, 읽으세요.
아, 이거 소.
소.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읽으셔야죠.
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물고기. 하나, 둘, 셋.
저 좀 주시겠어요? 아니, 주세요.
싫은데요?
<laughs> 주세요. 넷. 말마! 오, 좀 쉬운 거 나오네? 예.
또, 상어꼬리.
예.
돌, 삭. 같이 네.
저랑 같은 곳에. 자, 세 개. 오, 눈목. 한자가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뒤후.
조금 어려운 거 나오나 보나요?
빨리 가야겠다.
둘. 아, 너 순간 돌색인 줄 아네? 아, 이거 뭐지? 오른쪽으로. 하나, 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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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천천히, 천천히.
5개. 왼자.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올레. 하나.
이제 거야.
네네네. 네네. 빨리 하세요.
세 개.
세상.
세상 세. 하나, 둘, 셋, 넷.
뭐야. 잠깐, 넷. 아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오!
도망가야 돼. 세 개.
셋.
위, 쌍.
쌍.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주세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laughs> 다섯! 예! 앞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저 여기까지 갔어요. 저 앞까지 가야 돼요.
네 개. 수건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하나.
하나! 뭐야! 안 돼! 여기, 여기. 자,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안 입었잖아요.
아니, 아니야. 안 내, 안 내. 안 내, 안 내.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내가 이긴 거야.
그래도 이겼어. 하나, 둘, 셋, 네 개 나갔어. 아, 이럴 수가. 안내를 안 읽다니. 자, 이렇게 끝나는 게임이었습니다. 아이들과 즐겁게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일단 선정할까요? 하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오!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1, 2, 3.
이렇게요? 네.
자, 빨리.
잠깐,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둘.
둘.
개겨!
개겨!
둘. 빨간색. 둘.
빨간색 좋은데? 빨간색 저예요?
그래요? 제 파란색. 둘.
네네네.
네.
5개.
오.
뒤집고.
뒤집으시고.
이게 뭐더라? 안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네.
세 개. 이거 수건건?
수건건.
수건건. 하나, 둘, 셋.
물어본 게 없어요.
물어보기 없음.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앞전.
앞전.
나 아까 파란색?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파란색?
네 개.
네 개. 내가 지금 하나.
이거 읽어야죠, 읽어야죠.
하나, 둘, 아, 윗상 하나, 둘, 셋, 넷.
자.
잠깐, 너무, 너무 빨라, 너무 잠깐.
잠깐, 네 개. 나 뭐야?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자, 아, 됐을 것 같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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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 아웃. 자, 가세요, 가세요. 네 개.
네 개. 세상세. 하나, 둘, 셋, 넷.
세상에. 자, 둘. 올래! 하나, 둘.
다섯 개. 아이고, 이거가 있어. 왼자. 하나, 둘, 셋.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하나, 둘, 셋, 다섯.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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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셋!
아웃!
오르두!
날라가, 날라가.
하나, 둘, 셋! 어떻게, 어떻게! 네 개.
네 개. 뒤후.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둘, 셋, 넷. 저기요, 저기요. 와!